안녕하세요, 윌리입니다. 오늘은 독성불꽃과 회오리바람 빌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얼마 전에 알았지만 빌드가 발생한 건 소환사 단톡방에서 들은 바로는 처음에 오지조라는 분이 회바에다가 달 거 없나 하면서 트리거를 실험하는 중에 독불을 사용하셨었고, 그 다음 코쿠님이라는 분이 뒤따라서 이 빌드를 조금 더 다듬었다고 하네요. 그 뒤에 할덴님이라고 이분이 이제 독불 회바 빌드를 그대로 쭉 연구하셨고, 이후에 최근에는 고뇌님이 회바와 독불 둘 다 데미지를 올려가지고 마치 완성형처럼 쓰게 되었습니다. 회바 독불의 장점은 첫 번째로 편하다입니다. 물론 조디악에서 마나 전환을 찍기 때문에 피가 보통 사십 퍼센트인 상태로 사냥을 하지만 마나가 모자라서 회바를 멈추는 일이 없어서 편합니다. 다만 졸음을 유발할 수도 있으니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멈추고 싶어도 계속 사냥을 해야 한다입니다. 계속 회바가 돌다 보니 사냥 중간에 쉬기도 매우 애매합니다. 물론 쉬려면 쉬면 되지만 대체로 해보시면 안 쉬고 계속 돌게 될 겁니다. 저만 그럴 수도 있고요. 세 번째로 독불 원툴보다 독불이 세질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영상의 목적은 앵벌 장비를 토대로 육성하는 거지만 만약에 장비를 제대로 갖춘다면 독불 원툴보다 세질 수 있습니다. 물론 재화가 매우 많이 들어갑니다. 네 번째로 독불 원툴보다 사냥이 빠르다입니다. 이거는 이야기가 서로 다를 수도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회바를 쓰면서 쭉 나가기만 하면 알아서 독불이 적에 있는 방향으로 던지기 때문에 데미지가 너무 낮지만 않다면 적이 죽었는지 확인할 필요도 없이 그냥 회바만 쓰면서 전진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반대로 회바 독불의 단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장점과 똑같습니다. 편하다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졸릴 수가 있어요. 플레이어의 성향에 따라서 졸려서 못할 수도 있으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두 번째로는 마나 전환을 찍었기 때문에 보스에서 쉽게 죽는답니다. 물론 보호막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으면 좀 더 안정적일 수 있는데요. 다만 저는 힘을 요구하는 아이템을 거의 다 입고 있기 때문에 보호막이 없어서 보스에게 크게 한 방 맞으면 바로 죽어버립니다. 조금만 조심하면 죽진 않지만 그래도 죽습니다. 세 번째로 데미지를 최대로 뽑으려면 조금 복잡한 회바 독불의 데미지가 발생하는 단계를 이해하셔야 합니다. 약화 상태 이상, 피해 상태 이상 등 회바 진리 각성과 조디악 조합으로 데미지를 올리시는 방식 자체를 전부 다 이해하셔야 합니다. 저도 아직 백 퍼센트는 이해 못하고 있지만 머리가 좀 좋으신 분들은 아마 금세 이해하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혹 그냥 독불보다는 회바 독불이 더 센 경우가 있는데요. 이건 저도 처음에는 좀 이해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고네님한테 계속 물어봐서 제가 이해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보통 회바를 진리로 각성을 시킵니다. 진리로 각성하는 이유는 상태 이상 발생력과 집중 시 피해 증가 때문입니다. 즉, 회바로 몹들한테 상태 이상을 먼저 걸어두고 독불로 데미지를 입혀서 증폭시키는 방식인데요. 쉽게 말해서 적에게 디버프를 걸어두고 데미지를 입혀서 더 큰 데미지를 주는 방식입니다. 이런 경우 독불 원툴보다도 더 센 경우가 있습니다. 영상 말미쯤에 얼마 전에 독성불꽃 랭킹 일 위를 찍으셨던 고네님의 십 티어 십 레벨 사냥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스조차 아마 살살 녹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영상의 목적은 앵벌이니만큼 등반 세팅이 궁금하신 분은 고네님의 장비와 룬 세팅을 참고하시면 좋은 정보를 얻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고네님 장비와 룬 세팅은 언제든지 공개되어 있으니까 찾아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본론으로 가서 우선 스킬과 장비 그리고 조디악 순서대로 설명해 드리겠는데요. 번외로 부적은 워낙 개인 편차가 심하다 보니까 지속피해와 원소피해가 붙은 부적으로 돌돌 말아서 무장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스킬은 기본적으로 독성불꽃과 회오리바람을 씁니다. 독성불꽃은 진리 각성이 좋지만은 저는 아쉽게도 근원을 쓰고 있어요. 진리가 좋은 이유는 진리 옵션 자체에 삼백육십 도로 발사하는 것과 발사체 개수가 증가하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불을 돌면서 사방으로 쏘기 때문에 근원보다는 조금 더 효율적인 사냥이 가능합니다. 링크룬으로는 지속피해, 그리고 마력폭풍, 원소 지배자, 원소 피해 증폭, 피해 가속, 그리고 트리거 룬으로는 집중 유지 시 주문 발동. 가장 중요한 거는 요 집중 유지 시 주문 발동은 최소 희귀에 삼십 레벨을 꼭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부가적으로 룬이 충분하지 않으시다면 독피해 증가 또는 독관통 룬을 대신 쓰셔도 됩니다. 혹시 만약에 조화가 있으시다면 조화는 당연히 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회바는 간단합니다. 요 트리거를 걸어놓은 상태에서 여기 보이시는 야만성, 야만성 외에는 원하시는 룬으로 다 도배를 해놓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골드 획득 확률 증가와 골드 획득량 증가, 그리고 에센스 획득 확률 증가 또는 부적 획득 확률 증가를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회오리 바람은 레벨을 올리면 안 되나요 하는 질문들이 이전에 있었는데, 레벨을 올리게 되면 마나 소모가 많아지기 때문에 추후 조디악에서 설명드리겠지만 마나를 안 깎는 대신에 피를 깎는 옵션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나 소모가 많아지는 만큼 피 소모가 많아지기 때문에 레벨 일만 찍는 게 낫고요. 혹시나 데미지를 많이 내고 싶으신 분은 올리시되 각성을 진리로 해주셔야 됩니다. 나머지 룬은 독지대, 원소 방출, 응축된 원소 문장 또는 고통의 문장, 이동기, 그리고 정의의 함성 등등이 있지만은 나머지는 여유되는 대로 하나씩 맞춰가면 됩니다. 급한 건 아니니까 회바와 독불과 문장 하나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여유있게 사냥하실 수 있습니다. 장비는 특별히 필요한 건 무기와 신발 정도인데요. 무기는 가니다의 도끼와 행운의 낚싯바늘 이 두 가지 유물 아이템을 쓰는데, 이유는 발견된 희귀도가 오십에서 백까지 올라가고 이것도 오십에서 백까지 올라가서 총 백에서 이백에 발견한 아이템 희귀도를 요 두 개에서 올릴 수가 있어요. 루비로 살 수 있는데 가격이 굉장히 싸요. 그래서 쉽게 아마 구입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요 신발에 있는 이동속도 감소의 면역, 회바를 쓰기 때문에 이속 감소에 걸리게 되면 굉장히 답답해요. 그래서 요 옵션은 꼭 챙겨가 주시길 바랍니다. 부가적으로 이동속도 십 티어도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죠. 나머지 아이템은 제가 부족한 부분을 좀 채우기 위해서 입혀놓은 것들인데요. 간단하게 한 번씩만 설명드릴게요. 투구는 고대종의 투구를 써서 처치 시 생명력이 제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걸 꼈고요. 이거 대신에 어, 일출의 왕관이라고 해서 이동 속도를 올려주는 왕관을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어깨는 분해자의 모순이라고 해서 에센스 드랍 확률을 위해서 꼈고요. 그리고 목걸이는 시작의 은하로 골드 획득량과 획득 확률을 위해서 꼈습니다. 나머지 갑옷은 주문 피해 스킬룬 레벨 삼을 아마 챙겨가시면 될 거고요. 장갑은 원소 피해, 지속 피해 둘 중에 하나만 챙기셔도 무방합니다. 신발은 아까 설명드렸고요. 벨트는 어, 이동 스킬룬 최대 사용 횟수 일을 제가 쓰고 있었는데 회바를 쓰니까 이동 스킬룬을 많이 쓸 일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옵션을 꼭 뽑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생명력에 관한 옵션을 뽑으셔서 부족한 생명력을 채우시는데 더 우선순위로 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호박가락지에다가 원소 피해 십 티어만 붙여가지고 일단 여기서도 데미지를 조금 올리는데 한몫할 수 있습니다. 이제 조디악을 찍는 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프로스에서는 위로 다섯 개를 찍어주고요. 두 번째로 같은 일 단계의 절벽에서 위로 다섯 개를 찍어줍니다. 주문시 피해를.
그리고 두 번째 이 단계에서는 삼 님에서 여섯 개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피해까지 해서 총 여섯 개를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조디악이 조금 남아서 삼 단계 에우노스에서 생명력 쿨타임까지 저는 올렸습니다. 저는 레벨 구십구 기준이니까 그 밑이신 분들은 여기를 안 찍으셔도 되고요. 위이신 분들은 뭐 찍으셔도 무방합니다. 그 다음에 사 단계에서는 씨앗에서 주문시 피해, 지속 피해, 다시 피해, 지속 피해 마지막까지 찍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같은 사 단계 프리레에서는 공격 피해에서 시작해서 지속 피해를 똑같이 찍어주시고 피해, 지속 피해, 피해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쯤에서 전문가가 제가 열렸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오 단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오 단계에서는 섬광에서 원소 피해 시작해서 원하시는 길로 찍으시면 돼요. 저는 저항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이 위로 다 끝까지 찍었습니다. 원하시는 루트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그리고 같은 단계 오 단계에서 안개에서 저는 처치 시 생명이 부족해서 여기를 찍었고요. 저보다 레벨이 낮으신 분은 일단 이거는 생략해 놓으세요. 나중에 남으시면 찍으시면 되고요. 일단 전문가 방위를 먼저 보겠습니다. 방위는 시작 원소 피해에서 시작해서 위에 가속력까지, 그리고 오른쪽으로 마나 전환, 그리고 밑으로 압도까지 찍어주시면 되고요. 마나 전환은 생명력 사십 퍼센트 이상 시 스킬룬을 사용할 때마다 최대 생명력 이 퍼센트를 소모해서 마나로 전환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필수로 찍어주셔야 되고, 혹시나 가속력으로 안 가도 되는 분이 계시면 압도도 찍지 마시고 요 왼쪽으로 해서 지속 피해 육 퍼센트 증폭까지 찍어주셔도 됩니다. 그거는 개인의 선택입니다. 그 다음으로 육 단계를 보겠습니다. 육 단계 숨결에서는 원소 피해에서 밑으로 독관통까지 다섯 개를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조금 조디악이 남았어가지고 생명력 두 개를 찍어줬습니다. 저보다 똑같이 낮으신 분들은 일단은 생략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전문화 두 번째 진공에서는 원소 피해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원소 피해 십오 퍼센트 증폭까지 찍어주시고 우측으로는 지속 피해 배율 팔 퍼센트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칠 단계에서는 향기를 들어가셔서 피해에서 정예의 피해, 그 다음에 맨 밑에 피해 구 퍼센트, 공격속도, 시전속도 이 퍼센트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또한 제가 조디악이 남아서 투자한 부분은 피해로 시작해서 위에 생명력과 오르테미스죠. 그 다음 먼지에서 물약 효과를 다 찍었고요. 이거는 일단 급한 건 아니니까 나중에 찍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전문화 세 번째 요 해적을 찍으셔야 되는데요. 해적의 상태 이상 발상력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원소 피해 증폭, 그리고 그 밑으로 원소 피해까지 찍으시고요. 우측으로 원소 피해 하나씩 더 채워주시면 됩니다. 하나가 남는데요. 어차피 저는 앵벌 세팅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를 다 채워서 사냥하진 않으니까 딱 저한테 맞는 세팅으로만 찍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팔 단계에서는 라이아에서 저희가 쌍수를 지금 끼고 있기 때문에 요 쌍수에 해당하는 여기 피해부터 시작해서 밑으로 쭉 가시고 끝까지 가시고 바로 밑에 원소 피해 십 퍼센트까지 해서 여덟 개의 조디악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저는 남은 포인트로 피해에서 시작해서 밑으로 마나가 재생되지 않고 피해 사 퍼센트 증폭과 위에 생명력까지 찍었고요. 대장장이에서는 회피 불가 생명력 십오 퍼센트까지 찍었습니다. 아마 보시면은 대략 감이 오실 텐데요. 생명력에 해당하는 건 제가 남은 조디악으로 제가 부족한 부분을 채운 거고, 피해를 찍은 거는 이 빌드의 데미지에 해당하기 때문에 찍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스킬, 장비, 그리고 조디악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조금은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은 어찌 보면 정말 쉬운 빌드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독불 자체가 데미지가 좋기 때문이에요. 이제 한번 사냥을 해보겠습니다. 희귀 십 티어 영상입니다. 비록 독불 원툴보다 한 십만 정도 저는 데미지가 떨어지는데, 제가 독불 방향을 맞춰서 공격을 안 해도 되고 자동으로 몹한테 독불이 시전되니까 정말 편합니다. 이렇게 쭉 마우스만 이동하시되 몹을 직접 이렇게 관통을 하지 말고 몹을 약간 빗나가게 그렇게 사냥해 주시는 게 팁입니다. 관통하게 되면 데미지가 직접적으로 쭉 다 들어와서 그냥 한 방에 죽으실 수도 있어요. 조금 아슬아슬하게 보이실 수도 있는데 제가 그냥 편한 대로 막 들어가서 그렇지 조금 피해가면은 거의 안 맞고 사냥 가능합니다. 원툴 독불보다 보스는 조금 느릴 수도 있는데요. 사냥이 편안한 만큼 나쁘지 않은 빌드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제 독불 유저 중에 얼마 전에 랭킹 일 위를 찍으셨던 고네님의 독불 회바 사냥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희귀 십 티어 십 레벨 사냥 영상입니다. 고네님은 피를 낮게 유지해서 피해를 증폭시키는 조디악을 찍어 low life build를 써서 데미지를 약 이십 퍼센트 증폭시켜주고 보호막을 증가시켜 피는 적되 보호막으로 커버한다고 할까요? 아마 그런 방식이며 집념과 파쇄 링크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집념을 사용하는 이유는 독불은 치명이 없으니까 회바에 치명을 띄우려면 템과 조디악도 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손실이 많이 나고 쓸만한 유물도 없고 결국 전설 유효호흡으로 겨우겨우 맞춰야 되는데 가성비가 너무 안 나오기 때문에 치명타를 쓰지 않고 집념 룬을 쓰는 겁니다.
이게 지금 십 tier의 십 레벨인데 이렇게 편하게 돌고 계세요. 회바 자체 데미지도 엄청 많이 들어가는 반면에 보시면은 독불 데미지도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저렇게 둥글게 독불이 나가는 게 진리 각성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스 잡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십 tier 십 레벨 보스입니다. 피나는 속도를 한번 보세요. 지금 빨리 돌리는 것도 아닌데 저렇게 쉽게 잡아버립니다. <laughs> 제가 이거 보고 시작을 했는데요. 일단은 앵벌 빌드로 사용하면서 차차 천천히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독불 회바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좋게 느끼실지 별로인 것처럼 느끼실지는 모르겠지만 다만 이런 빌드도 있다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조금 더 유익한 정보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제작함에 있어서 구독하고 좋아요는 너무 큰 힘이 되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늘 득템하세요. 안녕히 계십시오.